만두 할까 팔씨름 할까 아 할까. <laughs> 아 개시끄럽네 진짜. <laughs> 아, 매칭 오래 걸리네. 새벽이라 2분이나 걸렸네. 개시끄러운 정커퀸 해야지. <laughs>
제 결의는 굳세고 제 창은
정커퀸 개시끄러워.
너 낯이 익은데?
아 갑자기 아나한테 말 걸어가지고 이거 안돼 음성대사.
그랬을지도. 쓰레기촌을 한두 번 지나가긴 했지.
아 아나 자꾸 죽었다. <laughs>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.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.
윈스턴 뭐해?
네온은 역시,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넌 강해졌다. 누구도 날 막지 못해. 필멸자들에게 불을 질.
아.
내 번개가 어디 있나? 내가 살렸.
아, 개시끄러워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
<laughs> 개재밌어.
번개야 돌아와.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오빠가 떠.
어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번개가 필요하겠는데?
자리야 잡고 전사했다. 아니 틈틈이 계속해서 <laughs> 음성대사 누르고. 아 10초면 됐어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번개처럼 달려보라고. Time for the reckoning.
아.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끄는 동안 화물 밀었어. 우리 팀 다 1death 2death인데 나 혼자 4death야. <laughs> 아 하면서 4death 했어. <laughs> 아.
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내 번개가 어디?
아, 음성대사 계속 밴돼 있어. 아, 개재밌네. 아,
너무 오래됐네.
애들 잠 깨겠다, 이거.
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, 30초면 됐어, 미친. 아, 이거 생각보다 칼 맞추기 힘드네. 어. 이게 뭐임, 너. 아니, 오리사가 떨궜어.
필멸자들에게 불을 주려면
내가 땡겼어, 자리야 못 도망가지로. <laughs> 어. 뭐야, 쟤. 아. What? 으악. <laughs> 개꿀잼. 아니, 게임 하는데 텐션이 달라지네. Oh, shit. 어. 아, 나 죽었다. <laughs> 어, 먹혔어, 미친. <laughs> 야! 어그로 끌어서 시간 개오래 끌었다, 저기서. 어? 아니, 둘 다 시프트 있는데 이거를. 막! 이건 너무 아, 할 수밖에 없어. 응? <laughs> 이거 내 궁을 막을 게 너무 많은데? 아나 수면총, 라인하르트 망치, 둠피스트 주먹. 아, 뭐야, 초월 왜 뚫었어?
어? 뉴 정크시티인데?
시티로 떠납니다.
<laughs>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
뭐야 저거? 얘네 다 아래로 왔네?
네온은 역시
<laughs> 거점에서 아! 여왕의 외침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
어, 미친 대가리 깨버렸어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.
어? 아니 왜 이렇게 불사 늦게 던져줘? 요호.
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
<laughs> 와, 씨. 음성대사 19초 밴됐어.
누구도 Time for the reckoning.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. 제우스의 호령을 들어라. 필멸자들에게 불을 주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.
<laughs>
승리.